이리 신동 어, 사복, 내가 너한테 인형 하나 끊어줄게. 너 같은 잡년을 잡통산이라고 그래. 그러나 우정은 변치 말고 끝났어. 내가 대학병원을 대수술 받고 혈관이 뇌 척추까지 꽂아서 내 실제 신기처럼 전주역 벗어나듯 여기에 인터넷까지 있어. 그러나 군산시 대야면 오기까지는 내 실제 항생체가 부관으로 말해. 너희년 군산시 해망동부터 내 성산면 본고향에 나를 놓고 카드번호 찍어서 서럽게 노를 때 나 실제 닭됐다. 내 인생 태어나서 너같이 값없는 기집년이 현금놀이에 네 신랑하고 복음 받았겠지만 내 우정은 끝났다. 선출 하나 배고 나를 알고 살면서 끝까지 몇천만 원을 갖고 떠나야 되는 네 운명이면 사금파리가 알려줄게. 좆까지 말고 살아. 이게 내 변명이. 알았냐 잡년아? 웃지마. 알았어 쌍년아. 얼마나 나라는 인간을 쓰러뜨리고 싶으면 아버지의 운명과 같이 그때는 내 가족의 행복이 좋았어. 그러나 대수술 받고 내 혈관이 다 열려있는 적혈구 백혈구가 뭔 줄 알고 잡년아 몰카에다 실어서 네 차에다가 횡설수설 묶어서 돈 순식간에 몇천만 원 빼가서 나를 이렇게 낭주도 없고 배신도 없는 그런 그릇그릇 더러운 년을 만들었는지 니년 뱀속에서 다시는 못 빠져나올 거 나 혼자 살아나왔어. 맹수린 잘 들어. 그걸 뭐 무속인이라고 하지? 아무로 투병 중에 내가 석양 적혈구 백혈구 밝혔다만 이딴 식으로 논하는 죄는 군산시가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네가 낳은 네 자식들이 얼마나 더 걸을 수 있는 거 잘 봐. 이것은 용이 아니게 죄를 짓지 말아야 했어야 돼. 그러나 나를 얼마만큼 잔인하게 찢었는가 니년들은 벽지에서 말해. 갈고 알냐? 사구창 시금창에서 나왔는 기집년아, 네 신랑이 대체 얼마나 잘났다고 나를 이렇게 팔자 없이 무시했냐. 썩으년아.